안녕하세요, 노랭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불닭볶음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오늘은 그 셀프로 찍고 있습니다. 불닭볶음면 먼저 손에 좀, 지금 부엌이라 치즈도 넣고 계란도 넣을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아, 먼저 준비물도 잠깐요. 집에 하나씩은 있으시는 이거. 그 다음에 뜨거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해줍니다. 자, 먼저 여기 내용물은 다 아실 거예요. 한 번씩은 먹어보셨으니까. 후레이크, 그 다음에 액상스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면 면. 아, 이걸 좀 부실게요. 전 어차피 많이 안 먹을 거예요. 제가 지금 물을 먹고 와가지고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좀 떠올게요. 어차피 이건 비빔면이다 보니까 끓기만 할 거거든요. 어차피 그래야 되니까. 근데 지금 제가 먼저 끓이고 다시 영상에서 네, 영상을 다시 이어서 찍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이제 다 완성되진 않았지만 제가 매운 걸 좀 못 먹거든요. 일단 그래도 일단 이거는 원래 다 먹어야 되니까 먼저 끓이고 나서 준비를 해야 되겠죠. 집게가 없으니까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네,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대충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이제 이제 행주. 뜨거우니까 뚜껑을 들으려면 행주가 필요하죠. 저는 컵도 준비했습니다. 컵. 자, 먼저 행주를 좀 접어야죠. 일단 점점 불이 좀 점점 중간 상태로 했고요. 방금 줄였어요. 자, 일단 이제 이대로 뚜껑을 열으시면 야들야들하진 않아요, 아직은. 저는 완전히 익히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아직까지는 그렇게 야들야들하진 않아요. 보여드리자면 아직은 이런 식입니다. 네, 뭐, 아, 뜨거워. 네, 먼저 저는 이렇게 치즈, 슬라이스 치즈인가? 아니야, 죄송합니다. 제가 슬라이, 아, 치즈의 종류를 잘 몰라요. 일단은 계란이랑 치즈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돼요. 불 좀만 줄일게요. 먼저 치즈를 이렇게 까놓고 계란을 먼저 넣어야 돼요. 계란을 이제 이게 그 제 앞에 그 뭐지? 거치대가 없어요. 여기 앞에 그 지금 여기 겹, 거치대가 있어서 지금은 못해요. 죄송합니다. 네, 일단 불 최대한 켰고요. 이제 여기다가 넣을 접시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네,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먼저 물을 먼저 뺄게요. 지루하셔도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그냥 멈출게요. 잠시만요. 이제 된 것 같아요. 그냥 대충 이 정도만 해주시고 아니지. 잠시만요. 네, 지금 노른자가 터졌어요. 이제 그 이제 됐어요. 이제 완전히 그냥 여기다가 시원하게 부으시면, 아, 여기 맛있는 흰자가, 맛있는 내 흰자 치즈가 떨어졌어요. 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찬물 또 이렇게 틀어주세요. 아, 참! 치즈 놓는 걸 깜빡했다. 아, 치즈는 이렇게 놓고 전자레인지 데피면 상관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먼저 이제 이대로 전자레인지에 갑니다. 저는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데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치즈가 이렇게 좀 잘 녹았어요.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좀 맛없어 보이지만 전 이런 맛을 좋아하거든요. 어차피 이제 매워질 거기 때문에 이제 스프를 넣어줄게요. 저는 이거는 후레이크는 잘 안 넣어요. 아, 무섭다. 이거는 진짜 녹이 싫거든요. 근데 아, 어차피 면도 조금이니까 반만, 예, 그냥 놓을게요. 어차피 다 먹을 거니까 남긴 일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짜, 짜파게티 같다고. 근데 맛은 전혀 다른 흠, 비주얼. 전 이 아주 매운, 와, 점점 매워 보인다. 지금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짜장면 같거든요. 아닌가? 먼저 일단 후레이크 좀 넣을게요. 너무 매울 것 같아요. 후레이크 넣어야지 맛있으니까.
후레이크는 포인트. 네, 이제 이렇게 다 섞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만의 비주얼 맛없는 그 불닭볶음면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제 제 혼자 먹어야 된다는 게 참 슬픕니다. 네, 그럼 안녕히 가세요.